손발이 찌릿찌릿, 단순 혈액순환 문제? 60대 이상 여러분 절대 간과하면 안 됩니다. 생명을 위협하는 진짜 원인이 숨어 있을 수 있어요. 일단 화면을 두 번 톡톡 눌러주세요. 나이 들면 다 그렇다고요? 아닙니다. 손발 저림은 우리 몸이 보내는 중요한 경고 신호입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야 할 세 가지 숨겨진 원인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단순 혈액순환 장애는 흔하지만 모든 저림의 원인은 아니에요. 계속 저리다면 다른 가능성을 봐야 합니다. 두 번째, 신경 압박. 목, 허리 디스크나 손목 터널 증후군처럼 신경이 눌리면 손발이 저릴 수 있어요. 특정 자세에서 심해진다면 의심하세요. 세 번째, 가장 위험한 대사성 전신질환. 당뇨병, 갑상선 질환 등이 신경을 손상시켜 저림을 유발합니다. 특히 양쪽 손발이 대칭적으로 저리다면 바로 검사받으세요. 손발 저림 이제 방치하지 마세요. 증상을 기록하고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하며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건강은 소중하니까요. 오늘부터 내 몸의 작은 신호에도 귀 기울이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